오늘은 집구석에서 나와가 친한 동생 만나러 차 타고 해운대에 간다. 임마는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제일 특이한 놈이다. 예고 없이 찾아갔는데 혼자서 굉장히 바빠 보였다. 너무 미안해서 사과했는데 안 받아준다. 근데 돈은 받는다. 역시 한국 사람은 돈 받고 나서 텐션이 높아진 것 같다. 이제 밥 먹으러 가잔다. 여자 좀 소개시키달란다. 해주면 안 될 것 같다. 동생이 좋아하는 국밥 먹으러 왔다. 메뉴는 요렇고 소고기랑 선지국밥 시켰다. 비주얼은 막 요래 생겼다. 후추 뿌리고 슉슉 까주고. 동생은 밥 먹기 전에 항상 기도를 한다. 자기야 아. 동생이 믿는 종교는 외계인이 세상을 지배하는 뭐 그런. 그리고 비밀인데 지구는 둥글지 않고 평평하단. 다 묵었다. 살아있네. 하고 싶은 말이 있단다.
형, 근데 이거 모자이크 되는 거 맞죠?
어, 되는 거 맞다. 이제 동생 집으로 다시 간다. 동생이 좀 특이한 놈이지만 그래도 착한 친구다. 나도 이제 집구석에 실 들어가자. 너희도 오늘 욕봤다. 다들 집에서 푹 쉬라.
형, 진짜 모자이크 되는 거 맞죠?